相棒、クエストを受注してください。例の痕跡の主は目の前ですよ。
퀘스트 받았어. <clears throat> 퀘스트 받았어. 왜 아저씨 자? 아직 안 왔나?
お疲れさん。うん。
나 왔어.
응. 퀘스트 받아놨어. 받아봐.
오케이, 들어갈게. 잠깐만, 템 좀 맞추고.
불 맞을 일이 있을까?
아무래도 불 쏴대니까.
불보다는 그, 그게 더 많이 맞을 것 같은데.
さて、作るか。
뭐?
어. 귀마개 차고 가야지.
아, 용기증표가 없구나. 이런.
어, 씨발, 방음주 못 차네.
쌍검 들고 가면 죽겠지?
모르지? 잠깐만. 아, 내 독주 세 개 차고. 섬광탄 챙겨가고. 내 고양이 혼자서 뭐, 뭐 하고, 뭐 하냐. 아, 그거 챙겨, 해독, 해독제 챙겨가야 되겠구나. 한방가루 챙겨가자. 내강의 보석 삼 레벨 맞췄어, 씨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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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보자.
북동으로 갔어야 됐다. 씨.
아, 그러게. 십이 번으로 갔다 했네.
네.
바로 앞에 있지.
아, 나 활공복장 챙겨왔네. 어. 아, 폭풍령 잡으려고 활공복장 챙겨왔었는데 이걸 그 안 받고 그냥 갖고 왔네. 이 새끼 버섯밭에 있다. 날리, 날라가기 전에. 뭐야 이 새끼. 왜 나한테 달려들어. 너 뭐야 이 새끼야.
<laughs>
미친놈이 보자마자 이거 표유도 안 지르고 나한테 달려오네?
아니, 왜 안내를 안 해, 미친놈이. 아, 내 벌레 이상해. 미친 것 같아.
어이 씨발 크다 이 새끼. 꼬리 이게 피했는데 맞네.
아,
또라이인가 이 새끼. 왜 이래? 왜 이렇게 날뛰 이상하게 날뛰어?
저 새끼 원래 자주 미쳐. 아, 뭔데, 씨.
뭐, 뭐해. 한 방에, 한 방, 한 방에 가셨어.
야, 뭔데? 어디가 또라이 같아, 진짜.
한 방에 가셨어요.
야, 건랜스 버렸다고 이거 지금 한방 나오, 야, 씨. 개너무한 거 아님, 진짜?
개웃기네, 씨. 딱 한 방에 갔네.
씨발, 미친 거 아니야? 진짜 건랜스로 오도가론 셋이라도 맞추고 와야 되나.
아, 피도 안 달았는데 왜 자꾸 꿀벌레 깔고 가냐고, 이 개같은 놈이 새끼가. 한 대도 안 맞았구만, 씨발.
아!
자꾸 와가지고 꿀벌레 깔고 가네.
<laughs> 피 까인 거 봐. 씨발.
뭐하냐, 너?
안 돼!
아, 뭐야, 이 새끼야. 아, 이 또라이 같은 놈이 진짜. 야, 난 맞아도 이 정도밖에 안 단다, 지금.
이 씨발 상위셋이잖아, 개새끼야.
나 지금 똑같이 한 대 맞았는데 넌 왜 뒤져, 뒤져버리냐. 야, 나 피 이거 달았다고. 너 너무 많이 다는 거 아니야, 상식적으로?
씨.
개 깜짝 놀라네. 무슨 두 대 맞, 뭐 개복치야, 씨발. 맞으면 그냥 뒤져.
야, 레이기에나 떴어, 여기.
개어렵네, 씨발. 알아, 봤어.
저 새끼 또 왜 나보고 지랄이야.
맞으면 자꾸 뒤져, 이 새끼는. 존나 웃긴 새끼야. 쟤도 네가 맘에 안 드나봐.
개골 때리네, 씨발. 뜨자마자 뒤졌어.
와, 일어서면서 한 발밖에 안 박혔어, 이게.
개새끼, 진짜. 어? 저게 별이었어?
야, 너 뒤지면 안 된다잉?
뒤지면 다시 받으면 되지, 뭐, 씨.
방패 계속 들고 있어, 새끼야. 가서 고기 방패나 해, 이 새끼야. 아이씨. 이거 뭐하는 새끼야, 이거.
씨.